이번 시간에는 자평진전 성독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1편 논 10간 12지편에 이어서 2편인 논 음양생극편에 대해서 성독을 하고 이것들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한 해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시지우는 상생이성이라. 고로목생화하고 화생토하고 도생금하고 금생수하고 수부생목하니 즉 상생지서로 순환지운하여 이시행불괴라. 연이유생이면 우필유극이니 생이불극이면 즉 사시역 불성의리라. 극자는 소이절이 지지하니 사시수렴케하여 이위발설지기하나니 고로왈 천지절이 사시성이라 하니라. 즉이 목론컨대 목성어하여 살어추하니 살자는 사발설어 외자로 장수은혜하니 시살이 정소의 위생이며 대역에 이수렴 위성정지실이요 이태 위만물소열이라 하니 지제라 언호여. 비여인지 양생건대 고이 음식 위생이나 연사시시 음식해하여 이불사초기 대장내케하면 인수 기능구리요.
시로 사시지운에도 생여극 동용하며 극여생 동공이니라. 연이 오행이 통론지하면 즉 수목상생이요 금목상극이연을 이오행지 음양이 분배지하면 즉 생극지 중에 우유이동하니 차는 소위 수동생목이나 이인유편정하며 금동극목이나 이구규관살야니라. 인수지중에 편정상사라 생극지수를 같이 물론이요 이상극지내에 일관일살하여 숙특환년이라. 길이 불가불 세상야니라. 자, 이렇게 해서 논음양생극편에 있는 앞부분에 대해서 제가 성독을 한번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들의 구절들의 의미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간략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시지우는 상생이성이라 했으니까 사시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사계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계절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 그 사시의 운행은 상생으로서 이루어진다. 상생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고로 목이 화를 생하고 목생화하고 화생토하고 토생금하고 금생수하고 다시 또 수생목하는 식으로 이렇게 상생의 순서로 끊임없이 순환 지룬하여, 그러니까 반복해서 그렇게 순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계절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영속적으로 이루어지더라. 사계절의 변화가. 그런데 그러나 생이 있으면 반드시 극이 있어야 되는데 우필유극이니 그래서요. 연이 유생이면 생이 있으면 우필유극이니 반드시 극이 있어야 되는데 생이 있고 극이 없다면, 생이 불극하면은 사시는 즉 사시역 불성이리라 그랬으니까 사계절의 운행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런 식으로만 가면은 그것은 사계절의 운행을 할 수 없다. 그렇게 해서 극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극한다는 것은 뭐냐? 극자라는 것은 소위 절이지진이, 그러니까 절제를 갖추고 그것을 멈추게 하는 그런 성분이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팽창하는 그것을 수렴케 해서 장착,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러니까 외부로 목생화, 화생, 토생, 금의 생만 있는 거를 다시 그거를 좀 절제하게 해서 더 큰 성장으로 이렇게 올려가기 위해서는 그런 절제하고 멈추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이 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성장을 하는 발설지기의 기틀로 삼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서 고왈 이렇게 했더니 이건 이제 주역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대역에서 말하기를, 주역에서 말하기를 천지가 절도가 있어야만이 사시가 이루어진다. 그렇게 이제 말을 했다. 그런 주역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목으로서 논해 오행 목화토금수 중에서 목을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목으로 예를 들어보면은 목은 여름에는 굉장히 무성하고, 목은 여름에는 무성하고 가을에는 시든다. 추워, 사르추 했으니까 가을에는 시들게 되는데, 이 살자는 시들게 하는 이것들은 외부로 발설되는 것들로 하여금 이 장수언의 내부에 수렴케 하는 그런 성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살이 비로소 그러니까 진실로 이 살이 정히 소위 생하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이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이 살이라는 거 죽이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살리는 거라는 거죠. 생을 하게 해주는 것인데, 대역에 그러니까 주역에 이르기를 역에서 이르기를 수렴하는 것이야말로 성정의 실제다. 그것이 수렴하는 계속해서 목생화 화생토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극대해 가지고 살이 되는 거, 살되게 하는 그런 그러니까 시들게 하고 좀 멈추게 하고 하는 그것이 성정의 진실의 실제고, 또 이 태로서 만물이 기뻐하는 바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태라는 것을 만물에 기뻐하는 바라고 했던 것인데, 이 말들이 참으로 진실로 지극하고도 당연한 말씀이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가지고 예를 들면 그랬어요. 비여 인지양생, 오행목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봤고, 이거를 사람의 삶의 모습에서 이거를 얘기하자면, 사람이 계속해서 먹기만 하는 거, 마시고 먹는 거, 그것이 마시고 먹는 것이 없으면 사람이 죽죠. 그러니까 마시고 먹는 것이 사람을 생하게 하는 건 맞는데, 그러나 이것을 계속해서 먹고 마시게만 하는 거, 쉬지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사람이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있으면 휴식하고 또 소화를 시키고 또 좀 배가 고플 때 그때 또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러니까 먹고 마시게 하게 그렇게 해가지고는 굶주리 가지고 음식이 다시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 그런 게 없이 계속해서 먹고 마시게 하면은 그렇게 되면 24시간 내내 먹고 마시게 한다면은 사람이 어떻게 장수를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오래 살지 못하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일정한 부분 음식을 먹을 때도 있고 쉬고 또 잠자고 이럴 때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식을 안 먹을 때도 있어야만 오래 살지, 계속 24시간 먹고 마시기만 하면 죽는다, 뭐 이 얘기죠. 그래서 그는 상생만 있는 거죠. 계속 먹고 마시기만 하면은, 그러니까 생만 있고 극이 없는 상태, 그런 상태가 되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 꼴로 시로 사시의 운행에도 생과 극이 같이 쓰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계절의 운행에도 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극이 같이 쓰이고 또 그 극과 생이 다 같이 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생만이 중요하고 좋은 것이 아니고 극도 똑같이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나 이것을 이제 오행으로 통합해서 이걸 논한다면 연이 오행이 통론지하면, 그러니까 오행으로 통합해서 이걸 논하면은 수목은 서로 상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수목은 상생하는 것이고 금목은 서로 상극하죠. 금극목하니까 수목은 수생목하니까 상생하는 것이고 금목은 금극목하니까 상극하는 것인데, 이것이 오행의 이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을 각각 음양으로 나누어서 이걸 또 따져보면 이 얘기입니다. 이 오행지 음양이 분배지하면 그렇게 되면 그 오행 갑에는, 그러니까 목이라는 속에는 갑을이 있죠. 갑을, 그러니까 음양이 있는 거예요. 양목과 음목. 화에는 병정이니까 양화와 음화가 있고, 토에는 무토와 기토가 있으니까 양토와 음토, 금에도 양금과 음금, 이런 식으로 음양이 있다는 겁니다. 오행 속에는 그 음양으로 나누어서 보면은 그 생극하는 것이 그 양과 음에 구분을 해서 보면은 그게 같지 않다는 겁니다. 양과 음이. 그래서 다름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오행으로 보면은 수생목, 그러니까 수와 목을 기준으로 보면 수생목이, 그러니까 수가 목을 생하는 것은 똑같지만은 여기에 음양을 구분해가 본다면은 수생목은 인수죠. 그러니까 수가 목을 생하니까 인수, 우리 십신으로 말하면 인수인데 그 인수에는 그러니까 음양을 나누면은 정인과 편인으로 된다는 겁니다. 인유 편정하니까 편정하게 되고, 그 다음에 금이 목을 극한 금극목 하는 것에도 극하는데도 음양을 나누면은 관과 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하는 것에서는 음양을 나누면은 정인과 편인이 되고, 극하는 것에서는 음양을 나누면은 오행의 극을 음양으로 나누면은 정관과 편관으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수지중에, 그러면 이제 생하는 것에 있는 인수의 음양을 나누는 것은 이제 정인과 편인인데, 그 인수에서는 정인과 편인이 다 비슷해요. 두 개가 비슷해서 생과 극의 그 다름을 그거 논하지 않고 그냥 그 구분하지 않는다는 게, 인수는 정인과 편인을 구분하지 않는다 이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상극진에 서로 극하는 것에 있는 금극목하는 관계죠. 그 금극목하는 것에는 한 개는 정관이고 한 개는 칠살이 되는 겁니다. 편관. 그렇게 되니까 한 개의 정관과 한 개의 편관으로 구분이 되니까 이거는 확연하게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숙특판연하니까. 그래서 그 극하는 관계에서는 그거를 이제 음양을 나누어서 정관과 편관은 반드시 구분해서 논해야 된다. 그 이치가 이렇게 상세하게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의 관계에서는, 생하는 관계에서는 생극을 그렇게 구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인과 편인은 둘 다 그냥 구분 없이 인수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정관과 편관은 그냥 합쳐가지고 뭐 관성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정관과 편관은 극하는 관계에서는 엄연히 다른 거기 때문에 정관과 편관은 구분해야 되고, 인수는 정인과 편인을 합쳐서 그냥 인수라고 해도 크게 다르지 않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10간 12지를 논함의 끝에 뒤이어서 음양의 생극 관계를 논하는 앞부분, 요것이 이제 논음양 생극편의 앞부분입니다. 그 앞부분의 일부분을 오늘 성독을 하고 간략한 해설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